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21번째 시간으로 멈춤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물이 점점 줄어들고 모세가 타고 있던 방주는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40일이 지나 까마귀를 내보내고 비둘기를 내보내고 그렇게 물이 점점 더 줄어드는 것을 모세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3절 시작을 보면 601년 첫 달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 물이 걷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땅 위에 물이 다 걷혔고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보니까 물이 걷혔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2절을 보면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그랬습니다. 노아가 방주 뚜껑을 열고 보니까 물이 다 걷혔어요. 그게 601년 초하룻 날이라, 첫 달 초하룻 날이라. 그리고 땅이 완전히 말랐더라 하는 것은 둘째 날 27일이에요. 그 동안에 모세는 방주 안에 있는 겁니다. 11절을 보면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들에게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으며. 노아는 그 방주가 이미 아라랏산에 머물러 있었고, 그리고 40일이 지나서 까마귀를 내보냈었고, 또 일주일 있다가 까마귀를 또 보내고, 비둘기를 보내고, 또 일주일 있다 비둘기를 보내고, 이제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고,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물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걸 알았고, 13절에는 물이 걷혔고, 그리고 14절에는 물이 말랐어요. 노아는 이렇게 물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을 하실 때 40주야를 비를 내려 이 땅이 전부 물에 덮이게 하셨어요. 그리고 물이 걷혀지는 데까지는 1년을 소요하십니다. 40일 동안 물을 내리셨으면 그 물을 치우시는 것도 하나님은 40일이면 치우실 수도 있을 텐데 그러지 않으셨어요. 1년이 넘도록 1년 17, 17일을 지나도록 물이 계속해서 점점점 머물게 하셨어요. 그리고 점점점 줄어들게 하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인내를 가르치신다 그랬어요. 방주 안에 있게 하시면서 그 방주 안에 그 수많은 짐승들과 함께 생활하고 그 짐승들의 모든 배설물과 그 갇혀있는 공간에서 1년 17개월 동안 17일 동안 나오지도 못하고 그 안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는, 물이 땅 안에 가득할 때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어요? 그러면 사람이라면 이미 그때부터 밖에 나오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고 비둘기도 돌아오지 않았을 때 이 노아는 물이 걷히고 있다는 걸 알았고, 뚜껑을 열고 방주 뚜껑을 열고 내다보니까 지면에서 물이 걷혔어요. 그랬으면 얼마나 나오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지면에서 물이 걷힌 것뿐 아니라 14절을 보면 땅이 말랐어요. 지면에서 물이 걷히고 땅이 마르기까지 있었는데 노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 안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하실 때까지 그 방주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게 노아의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방주 안에 들어가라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들어간 것이고, 방주에서 나와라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노아는 그때까지 방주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세요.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고 싶은 생각이 있었지만 방주 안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뭐하고 계세요? 물이 다 걷히고 물이 다 마를 때까지, 물이 질척거리는 게 아니라 다 마를 때까지 밖에서 물을 말리시고, 그 다음에 그 물이 다 마르고 난 후에 노아에게 그 방주에서 나오라라고 말하고 계세요. 너와 네 아내와 네 세 아들과 세 며느리 그리고 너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짐승들은 거기서 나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서야 노아는 그 방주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가장 힘들죠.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도 할 수 있겠고, 물이 떠 있는 동안에, 방주가 머물러 있는 동안에 방주 안에 있는 것도 하겠는데, 우리 눈으로 봤을 때 물이 점점 줄어드는 걸 확인했고 땅이 물이 걷혔고 물이 마르는 것까지 눈으로 봤으면 우리는 그때는 견디기가 제일 힘든 거예요. 왜요? 빨리 나가고 싶어서. 좀 있어서 죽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제일 힘든 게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 방주 안에서 나오게 하시면서 노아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치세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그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게 하시면서 뭐 하시는 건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들을 양육하시고 훈련하시는 거예요. 그들 안에 있는 모든 애굽에서 살던 모든 습성들, 애굽에서 살던 모든 생각들, 애굽에서 살던 모든 생활 방식들을 다 빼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들을 훈련하시는 게 광야예요. 우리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9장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9장 19절입니다.
민수기 9장 19절 읽겠습니다. 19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이게 광야 40년을 살았던 이유예요. 애굽에서 그들이 살고 싶은 대로 살았고 애굽의 문명, 하나님이 없는 문명의 삶을 살았고 그들의 모든 생각과 그들의 모든 생활 자체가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던 그들에게 앉아도 일어나도 들어와도 나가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래서 23절에 여호와의 명령이라는 표현이 한 절에만 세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돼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마치 군대에서 군인을 이 신병훈련소에서부터 해서 훈련시키듯이 사회에서 일반인들의 모든 생활을 빼고 군인답게 자고 군인답게 일어나고 군인답게 먹고 군인답게 걷고 군인답게 말하고 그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새롭게 만들어내듯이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 모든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그런 말을 하죠. 성경이 가라는 곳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라고 하는 곳에 멈춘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데 숫자가 한둘이 아니잖아요. 20세 이상 장정만 60만 3,550명이에요. 20세 이상의 장정들이 와이프를 가지면 120만 명이고 그 부모들, 아이들까지 하면 대략적으로 200만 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하게 하시는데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만 해도 구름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200만 명이 텐트를 치고 있다가 텐트를 접어요. 텐트를 쳤다가 접는 것만 해도 아마 반나절은 갈지도 몰라요. 그런데 가가지고 하루길을 갔는데 또 구름이 내려앉아요. 그럼 또 텐트를 칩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또 구름이 떠올라요. 그럼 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장소가 너무 좋은 거예요. 장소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한 1년쯤 있으면 좋겠는데 또 하루 만에 뜨는 거예요, 구름이. 어떤 장소는 그냥 빨리 떠났으면 좋겠는데 구름이 머물러가지고 1년이고 2년이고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내가 좋든지 싫든지 1년이고 2년이고 머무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앙의 훈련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40년 동안 그렇게 훈련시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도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도 그렇게 훈련시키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때, 내가 원하지 않는 장소, 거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시면서 철저하게 내가 부인되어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가 움직여져 가며 기도를 통하여 내 생각이 내려놓아지고 하나님의 생각에 내 생각이 맞추어져 가며 점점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셨어요. 그래서 시나이 반도를 돌게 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모든 일이 선이 됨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따랐던 것처럼 사람들의 말과 상황과 환경과 모든 것이, 그 모든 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것과 하나님이 바라보는 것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방주에서 나오고 가장 먼저 한 일이 오늘 본문 20절에 제단을 쌓은 일입니다. 1년을 넘도록 방주 안에 있었어요. 그리고 방주에서 나오면 얼마나 하고 싶은 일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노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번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어요. 제사를 드려 예배를 드렸다 그 말이에요. 이 노아의 삶의 가장 시작점이 예배로부터 시작돼요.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삶의 시작점마다 항상 예배를 드리죠. 우리가 어딘가 이사를 하면 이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사업을 시작하면 개업 예배를 드립니다. 결혼을 하면 혼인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무엇인가 새로운 시작을 할 때면 예배를 드리죠. 마치 노아와 같이. 그러면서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내가 복을 받고 내가 뭘 하고 그거 이전에 내가 내 삶의 시작점마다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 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게 예배인 겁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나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시작부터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 말은 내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 계시며 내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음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1절 말씀에 그 노아가 드리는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그리고 하나님께서 21절을 보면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은 어려서부터 그 마음속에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은 악할 뿐이다. 사람은 어려서부터 나만 아는 존재입니다. 태생적으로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기적이죠. 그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어려서부터 그래요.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9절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사람의 마음이 거짓되고 부패한 것, 그게 사람이다. 그건 어려서부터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꿀 수 있는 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건 이기적인 나만 알던 사람이 이타적인 삶으로 변하는 거예요. 나만 알던 사람이 다른 사람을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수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삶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섬김의 대상인 거예요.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던 노아와 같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를 드린다는 건 매 순간순간 내가 하나님 앞에 산제사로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제 오전에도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내가 벌거벗겨져서 내가 얼마나 죄인된 존재인지를 알고 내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믿음 없음을 드러내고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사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어지고 그 예배를 통해 들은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면 그 예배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냥 하루 예배를 그냥 한 시간 때운 거지 예배 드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은 말씀을 너무나도 쉽게 잊고 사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예배를 차치하고 주일날 드리는 예배를 통해 그 들은 말씀을 한 주 동안 내 삶 속에 적용하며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삶이 있다면 우리는 아마 1년에 52주 그 52번의 예배만 드려도 우리는 엄청난 신앙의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예배를 드려도 그 말씀이 나를 하나도 변화시키질 않아요. 예배를 수없이 많이 드리는데 내 삶은 한 개도 변하지 않아요. 그건 예배를 드린 게 아닌 거예요. 주님은 어제 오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더러 이리에서 저리로 옮겨져라 하면 옮겨질 것인데 우리에게 정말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이 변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 앞에 내가 부인되어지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주님이 멈춰라 하시면 멈추고 주님이 하라 하시면 하고 주님이 하지 말라 하시면 하지 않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신명기의 말씀처럼 내 생각과 내 계획이 내려놓아지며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그래서 내 삶이 오늘 본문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니라.
쉬지 아니하리라.
사람의 역사가 쉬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이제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멈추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